사월 강남 삼 구 아파트 거래량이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구십 퍼센트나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새 정부의 부동산 정책 기대감과 가격 바닥 인식 확산에 따라 올 들어 강남권 아파트 거래량은 지속적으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서울시 부동산 정보광장에 따르면 지난달 강남 삼 구 아파트 총 거래량은 천이백사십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. 지난해 사월 육백오십구 건보다 구십 점 칠 퍼센트 늘어난 수치입니다. 강남 삼 구 중 서초구는 이백팔십칠 건을 기록해 지난해 백사십삼 건에 비해 백 점 육 퍼센트나 급증하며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였습니다. 이어 송파구가 이백사십육 건에서 사백칠십일 건으로 구십일 점 사 퍼센트, 강남구는 이백칠십 건에서 사백팔십육 건으로 팔십 퍼센트 늘었습니다. 강남 삼 구의 급증세에 힘입어 서울 전체 아파트 거래량은 사십일 점 삼 퍼센트 늘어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지난해 사천육십일 건이었던 거래량은 올해 오천칠백사십 건으로 증가했습니다. 삼 개월 연속 증가세로 올 들어 최고 거래량입니다. 거래 증가는 호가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닥터아파트가 사월 한 달간 아파트값 변화를 조사한 결과 송파구 잠실동 주공 오 단지 백십구 제곱미터는 십억 팔천만 원에서 십일억 구천만 원으로 상승하며 서울 아파트값 최고 상승액을 기록했습니다. 한편 일월부터 사월까지 서울 전체 아파트 거래량은 만 삼천팔백오십사 건으로 전년 동기 만 삼천삼백오 건과 비교해 사 점 일 퍼센트 소폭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뉴스토마토 한승수입니다.